샬롬, 민수기 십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으로 십이월 이십구일 좋은 아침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은나팔 둘을 만들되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나팔 두 개를 불 때에는 온 회중이 회막문 앞에 모여서 네게로 나아올 것이요, 하나만 불 때에는 이스라엘의 천부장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네게로 나아올 것이며, 너희가 그것을 크게 불 때에는 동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며, 두 번째로 크게 불 때에는 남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라. 떠나려 할 때에는 나팔 소리를 크게 불 것이며, 또 회중을 모을 때는 나팔을 불 것이나 소리를 크게 내지 말며, 그 나팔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니라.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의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그로 말미암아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어제 하나님께서 구름으로 이스라엘 가운데 임재하시고 이 구름이 떠날 때 함께 떠나고 구름이 머물 때 함께 머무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전 백성들에게 전달되기는 쉽지 않은 부분이 있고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데는 약간의 어려움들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구체적인 부분을 말씀을 하시는데 은으로 나팔 두 개를 만들되 하나를 불게 될 때와 두 개를 불게 될 때의 모습, 그리고 길게 불 때와 짧게 불 때의 모습을 각기 달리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이것이 율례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율례대로 행할 때 하나님께서 이들과 함께 하심으로 이들에게 승리를 안겨주겠다 말씀하시고, 이 말씀하시는 이가 누구인지를 말씀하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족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질서로 자리하길 원합니다. 교회를 유지해 나가고 가정을 운영해 나감에 있어서 이 질서를 하나님은 원하셔서 오늘 말씀하고 계심을 기억하고 이 질서 안에서 순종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질서 있게 우리 가정과 교회 안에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